정의는 각자에게 그의 몫을 주는 거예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각자에게 그의 몫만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의는 싸움을 전제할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이건 내 몫이야. 네 몫이 너무 커. 이런 과정을 거치게 돼 있어요. 사랑은 뭐냐면 정의의 원칙이 내 몫이라고 준 것 중에 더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자기 몫을 떼어주는 게 사랑이에요. 우리 아이들, 청년들이 첫째는 정의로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정의는 남의 몫을 빼앗지 않는 거거든요. 그건 최소한의 사랑입니다. 그것이 정의예요. 사실은 수많은 곳에서 아우성과 절규가 들리거든요. 그 현장에 한 군데를 가보세요. 그 경우에 우선 자아가 커져요. 자아의 감옥에 갇히질 않게 됩니다. 자기 자아 안에 자기밖에 없고 가족밖에 없었던 명예욕이라든가 이런 것밖에 없었던 자리에 이웃이 들어오고 사회가 들어오고 세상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은요, 헛헛할 겨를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가 작은 힘 같아도 남을 도울 수 있는 힘이 누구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청소년한테 얘기하고 싶은 건 자기 감옥을 깨고 나가라. 아픔이 있는 곳과 다양함이 있는 곳에 진군해라. 그리하면 그대들이 성장할 것이다. 과거에 작은 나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고 나를 계속 나아가게 하고 온전한 인간, 좀 더 풍부하고 다양성을 인정하면서도 겸손한 인간으로 나아가게 할 것이다. 그리고 거기에는 외로움이라는 권태라는 것이 찾아올 겨를이 없을 것이다. 이 얘기를 꼭 해주고 싶어요.